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선행과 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선행과 덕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왜 선행을 해야 하고 그것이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영상을 통해 함께 알아보아요. 선행과 덕의 의미, 그리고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아보고 이를 통해 우리의 삶과 사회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선행이란 타인을 돕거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는 작은 친절에서부터 큰 사회적 기여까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길에서 떨어진 물건을 주워 주인에게 돌려주는 작은 행동도 선행이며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큰 행동도 선행에 해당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가짐과 의도입니다. 진심으로 타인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선행의 핵심입니다. 이런 선행은 단순히 좋은 일을 한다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에게도 큰 보람과 만족감을 줍니다. 덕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가치, 즉 선과 정의, 용기, 절제와 같은 인간의 고귀한 성품을 의미합니다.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을 인간이 추구해야 할 최상의 목표로 보았으며 이러한 덕을 실천하는 것이 행복한 삶을 사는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덕을 갖춘 사람은 존경받고 신뢰를 얻습니다. 덕을 실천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정직하게 행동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것이 덕을 실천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선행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길을 잃은 사람에게 길을 안내해주거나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작은 친절이 바로 선행입니다. 또한 환경을 생각하며 재활용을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선행의 좋은 예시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행동들이 꾸준히 이어질 때 우리 사회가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곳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원봉사를 통해 지역사회를 돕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바로 일상 속 선행입니다. 덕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가진 가치관과 도덕적 기준을 명확히 하고 이를 일상생활에서 적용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정직하게 행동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용기를 내어 옳은 일을 하는 것이 덕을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자기 성찰과 학습을 통해 자신의 덕성을 키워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자신에게 오늘 하루 어떤 덕을 실천할지 다짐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선행과 덕을 실천하면 우리에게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먼저 선행은 우리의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타인을 도울 때 우리는 만족감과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덕을 실천하는 사람은 주변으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게 되며 이는 긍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선행과 덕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에 이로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혜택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행과 덕을 실천하여 사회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마하트마 간디는 비폭력 운동을 통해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고 마더 테레사는 평생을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돕는 데 헌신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이익을 넘어선 선행과 덕을 실천하여 전 세계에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인물들의 사례는 우리가 선행과 덕을 실천하는 데 큰 영감을 줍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선행과 덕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출근길에 무료로 커피를 나눠주는 사람, 주말마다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사람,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 무료로 교육을 제공하는 사람 등 다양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작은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일상 속에서 작은 선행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거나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도와주는 것이 좋은 시작입니다. 또한 환경 보호를 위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거나 필요한 사람들에게 물품을 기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행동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선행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선행과 덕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선행과 덕은 우리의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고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작은 선행을 실천하고 덕을 키워나가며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